두부에 이것 하나만 묻히면 훨씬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제가 두부를 10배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초간단 꿀팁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늘 주인공인 두부를 준비해주시면 되는데요. 단단한 두부나 부침용 두부를 준비해줍니다. 준비한 두부는 껍질을 벗기고 간수를 제거해주시고요. 간수가 찝찝한 분들은 깨끗한 물로 두세 번 헹군 뒤에 잠시 담가두는 것도 좋은 꿀팁입니다. 약 2, 3분이 지났으면 물기를 제거한 두부는 꺼내주시고요. 칼을 사용해서 적당한 크기로 썰어줄 겁니다. 화면처럼 썰어주시면 프라이팬에 적당히 굽기 좋을 거예요. 두부는 방금 헹궈서 물기가 너무 많으면 키친타올을 사용해서 한번 제거해줍니다. 키친타올이 아까운 분들은 접시에 놓고 냉장고에 잠시 넣어두면 수분이 싹 날아갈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적당한 접시에 감자 전분이나 밀가루 2스푼을 넣어주시고요. 오늘 두 번째 주인공인 카레가루를 넣어줄 겁니다. 두부에 카레가루를 넣어주면 은은하게 풍기는 카레향이 일품일 뿐만 아니라 특별히 간을 하지 않아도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나 카레가루 구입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터치 후 제품 보기 클릭하시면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을 거예요. 특제 가루를 만들었으면 두부를 넣고 잘 발라주시고요. 너무 떡지게 바르는 것보단 살짝살짝만 발라주시면 더 좋을 겁니다. 준비가 다 끝났다면 기름을 두른 팬에 두부를 구워주세요. 화면처럼 기름을 살짝살짝 발라가며 구워주시면 더 맛있게 구워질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 뒤집어가면서도 맛있게 구워주시고요. 딱 재료 한두 가지만 추가했는데도 훨씬 더 맛있게 구워진 두부의 모습입니다. 짠! 초간단 두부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취향에 따라 양념 등도 찍어서 드시면 맛이 좋은데요. 제가 직접 먹어보니 겉은 바삭바삭하고 은은하게 풍기는 카레향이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특히나 카레가루는 칼로리도 높지 않기 때문에 먹을 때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요리는 여기까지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